줄눈 시공할 때는 문에서 먼 쪽부터 시공해서 나오는 게 좋은데 줄눈제는 액체이기에 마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문 쪽부터 하게 되면 다시 나올 때 좀 불편하겠죠? 그러니 안쪽부터 해주시는 게 좋고, 같은 이유로 벽면용을 사용해야 하는 변기 테두리, 화장실 모서리 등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 바닥을 시공해주는 게 순서입니다. 변기 테두리 같은 곳은 경사가 있게 흐름 위험이 있어서 벽면용을 사용하는데요. 벽면용을 꾸덕하기에 헤라로 일정하게 펴주어야 합니다. 이때 타일과 도기에 번지지 않도록 마스킹 테이프를 해주고 시공해야 하는데, 만약 바닥을 먼저 하고 변기 테두리를 하게 되면 바닥이 마르지 않은 상태이기에 이걸 피하면서 시공하기 어렵고, 마스킹 테이프를 붙였다가 떼어낼 때도 마르지 않은 바닥 줄눈제가 마스킹 테이프에 묻어나올 수 있으니 벽면용을 사용해야 할 곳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 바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물론 바닥을 먼저 하고 다 마른 다음에 이런 변기 테두리 이런 걸 하겠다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안 되니 하루 안에 변기 테두리 바닥 다 하실 분들은 이 순서대로 해주시면 된답니다.